차볼게요. <laughs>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외제차들을 좀 많이 했지 않습니까? 독일차도 했고 또 큰 SUV도 했는데 실제로 제 주변에서 보니까 이 소형 SUV를 좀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자신 있게 또 모셔왔습니다. 설피디, 이거 뭔 줄 알아요? 탁 한 다음에 내가 혼자 하면 셀프 토스, 기아의 셀토스를 소개합니다.
토스.
셀토스, 야, 이게 최근에 제 주변에서 셀토스 리뷰 안 해요 라는 이야기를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왜냐하면 최근에 제가 들었던 이야기는 오빠 셀토스 리뷰 안 해요? 그래서 왜? 물어보니까 30대 40대 여성들한테 셀토스가 굉장히 화제의 차다, 한 번쯤 리뷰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오늘은 어렵게 새로 뽑은 이제 아 뜨거! 어 뜨거! 방금 뽑았거든요. 굉장히 따끈따끈한 차의 소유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유자 나와주세요. <laughs> 자, 새로운 차를 뽑은 걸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제 차는 아니에요.
네.
저희 와이프 차. 근데 진짜 이거 사는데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지금 와이프 재수 씨를 은근히 돌려까는 우여곡절이 많았다.
그게
재수 씨, 제가 얘기한 게 아닙니다. 저는 전혀 그런 뭐 유도하지도 않았어요. 이거 뭐 편집 때 빼기만 해봐. 뭐라는 줄 알아요? 우여곡절이 많았대요, 재수 씨. 이거겠지. 자기는 다른 차 사고 싶었는데 와이프 이야기를 들었다. 여기서 끝. 착각. 자, 일단 여러분들께 또 말씀드릴 게 뭐가 있냐면 우리 설 PD가 결혼을 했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결혼식 사회는 제가 봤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네. 결혼식 촬영은 조 PD가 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저희가 다 한 가족이에요.
가내 수공업으로.
네, 저희 다 한 가족입니다. 자, 어쨌거나 이 셀토스를 새로 뽑았는데 셀토스가 너무너무 궁금한 차량이에요. 이 차는 몇 년식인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또 이걸 사면서 재수 씨랑은 얼마나 싸웠는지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차인가요?
이 차는 2024년식. 그러니까 이게 11월 말 정도에 나왔어요.
2024년식. 네네네.
계약은 9월 달에 했는데. 그리고 이게 지금 차 등급이 그래비티라는 최상위 등급이거든요.
네. 그래비티.
거기에서 뭐 오디오 옵션, 그 다음에 뭐 안에 그 스마트 키인가?
네.
뭐 그런 거 옵션 빼고 풀옵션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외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전장은 4390, 그 전폭은 1800. 한마디로 어느 주차장에 들어가도 여유롭다. <laughs> 아니, 뭐 이마트 가실 거예요?
그치, 여유로워요.
응, 가세요. 아니, 뭐 백화점 가실 거예요? 가십시오. 공영 주차장 갖다 대세요. 여유롭습니다.
맞아요.
진짜 여유로워요. 아, 실제로 타보시니까 주차하기 어때요?
편하죠.
아.
그러니까 엄청 편하죠.
<laughs>
왜냐면 일단 이게 그냥 이 정도 엔트리급의 SUV인데도 around view도 있고 크기도 작고 굉장히 편해요.
네. 네.
근데 하는 사람에 따라 조금 다르긴 해요.
아, 그렇죠.
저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초보 운전 딱지가 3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조금 지금 적응이 덜 돼서 좀 힘든데 그래도 어쨌든 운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편한 차다, 주차하긴.
일단 제가 셀토스를 실제로 주변에서 처음 봤을 때 갖고 있던 가장 좋았던 이미지는 뭐냐면 디자인이었거든요. 왜냐하면 SUV잖아요. SUV인데 소형 SUV라고 하면 아, 이게 뭐 귀엽겠지, 뭐 애매한 디자인이지 않을까. 하지만 소형 SUV 치고 굉장히 저돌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내기 위해서 애썼다라는 느낌을 저는 셀토스의 첫인상에서 받았었거든요. 여기 앞모습 어디에 좀 연상되지 않으세요?
소렌토?
아니야. 외제차 우리가 리뷰했던 거.
아, 그래요? 나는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어, 진짜로? 나는 왜 레인지로버가 생각나지?
아, 약간 그런 건가 봐요.
뭐 무슨 말인지 알겠지?
가로 라인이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들어가서 그런가?
그러니까 레인지로버의 약간 축소 버전. 그러니까 레인지로버야, 너는 어릴 때 어떤 아이였어? 저는 말입니다. 어릴 때 이런 아이였습니다. 나는 셀토스라고 해. 하지만 나는 커서 레인지로버가 될 거야. 라는 느낌을 좀 받지 않나요?
조금 약간 다 닮았어요. 그러고 보니까 요 전 버전이 하나 있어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전 버전 있죠?
그 버전은 제가 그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네.
이 버전을 보고 그 전 버전을 보니까 아, 그 전 버전은 조금 별로다 라고 생각한 게 지금 형이 말한 레인지로버 그 느낌이 나는 게 바로 여기거든요.
아, 이 버전이 낫지. 네. 아, 그렇지.
요게 이어져 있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게 추가가 됐어요. 그러면서 가로 라인이 하나 더 생기면서 약간 지금 형이 말한 그게 좀 돋보인 것 같아요.
진짜 별거 아닌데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성형수술했는데 앞트임한 느낌.
아, 그치. 약간 이걸 처음 나왔을 때 그런 말 한 말았어.
앞트임. 이 앞트임을 했는데 인상이 확 달라진다. 그리고 끝에 쫙 올라가면서 기아의 엠블럼 같은 요 A자 있죠. 이 A자랑 여기 이 각도랑 똑같지 않나요? 확실히 기아가 요즘 디자인을 잘해. 기아뿐만 아니라 현대 기아 그룹 자체가 디자인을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재밌는 건 왜?
아, 저는 그거에 동의할 수 없어요. 아이오닉 9.
아, 아이오닉 9, 아이오닉 9이지.
어저께 그거 제가 실제로 와이프랑 어저께 인스타 보면서 봤거든요. 무슨 비상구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영화관에서 그 불 꺼지면은 거길로 오라고 유도등이잖아요. 그거예요.
현대 거 안 찍을 거예요, 앞으로?
아니, 나쁜 건 나쁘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요거는 저희가 편집 체크. 오케이.
아, 네, 편집하지 마.
<laughs> 자, 그리고 보면 후드에 이렇게 파워돔이 들어가 있으면서 단조로운 후드가 아닌 작지만 나는 매운 고추다 라는 느낌을 주는 디자인을 여기저기 박아 놓았습니다.
맨 처음에 딜러님한테 인수 거부하려고 했어, 원래.
왜요? 문제 있었어요?
처음에 3개월 걸려서 나왔잖아요. 근데 이 후드에 나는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해.
왜 단차가 있어?
아, 있지.
난 보인다.
당연히 보이지. 이게 안 보일 수가 없지.
와, 여기에 높낮이에 대한 단차가 있고 여기에 이 간격과 여기에 간격이 약간 다르다. 여긴 좀 좁고 저기 넓다.
셀토스는 다 그런가? 해서 옆에 전시돼 있는 셀토스 가봤어요. 아니야. 내 차만 단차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그러면?
받을지 말지는 내가 결정하긴 하는 건데, 안 받으면 어쨌든 또 거의 한 2, 3개월을 기다려야 되는 거 첫 번째. 두 번째는 좀 유별나다고 할까 봐. 어차피 제 차도 아니고.
제 차도 아니고만 반복해서 한 5번만 넣어줘.
아니 근데 제 차도 아니고, 제 차도 아니고, 제 차도 아니고, 제 차도 아니고, 제 차도 아니고.
그리고 이 그래비티 등급에만 나오는 특징일지는 모르겠는데 이 투톤 베이스 여기까지 쭉 하이 글로시로 내려오면서 여기서 black and white, 여기가 화이트로 이어질 수도 있었겠죠. 디자인을 그렇게 할 수도 있었겠지 당연히. 그리고 여기만 검정색으로 처리할 수도 있었을 텐데 저는 이 A pillar 자체를 검정색으로 박아놨다가 셀토스를 셀토스답게 만든 가장 큰 요인이라고 봐요.
그것도 역시 그 투톤 루프를 선택하면 그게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혹시라도 셀토스를 구매를 고려하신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난 이 디자인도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뭐 좀 할인도 나온다라고 하면 요 투톤 요거 꼭 고려해보세요. 이거 너무 이뻐요.
대신 근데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있어요.
뭐가 있어요?
투톤을 하면 선루프가 안 들어가요. 선루프 아예 선택을 못해.
아, 썬루프 선택을 못하겠지. 그치. 아예
선루프를 할래, 이걸 할래, 사실 둘 중에 하나 고르는 거예요.
재질이 달라지니까. 그렇군요. 그런 차이가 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옆으로 가보시죠. 자, 옆면으로 와봤습니다. 옆면으로 오시면 옆면으로 왔을 때는 앞모습만큼의 그 저돌적인 어떤 라인들은 많이 보이지는 않아요. 사이드 스커트 쪽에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 네.
하이 글로시 들어간 거 있잖아요. 그것도 사실 그래비티라 들어간 거예요.
그래비티라서. 야, 그래비티는 그러면 진짜로 선택을 할 이유가 굉장히 많아진다.
근데 이제 가격적인 게 사실 이 차를 사는 분들은 가성비 때문에 사는 건데 이걸 굳이 그래비티까지 가야 돼?
가성비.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그래비티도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 하시는 그 두 개, 그분들이 있어요.
그래비티 그럼 한번 저희가 등급별로 trim별로 한번 얘기를 해보죠. 일단 가장 기본 trim이 1.6 가솔린 T 터보 기준으로 트렌디가 2,246만 원이고요. 프레스티지가 2,562만 원, 시그니처가 2,750만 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그래비티가 시그니처에서 40만 원만 더하면 되는 2,790만 원입니다. 무옵션의 이 트렌디 같은 경우보다 550만 원 정도를 더 넣으면 그래비티. 여기에 지금 추가적으로 넣은 옵션도 있어요.
추가적으로 선택한 건 여기 옆에서 볼 수 있는 건 없는데 그래비티라서 되는 건 저 지금 사이드 미러가 검정색이다.
네네. 사이드 미러. 아, 이것마저도.
그게 그래비티 가면 그렇게 되더라고.
와. 자, 옆으로 이제 와 보면 A pillar, B pillar, 이제 C pillar, D pillar. 이 D pillar 쪽으로 가면서 느껴지는 이 스포티함, 여기를 이렇게 좀 쪼매는 듯 하면서 스포티함을 나타낸.
근데 B pillar 얘기해서 저 B pillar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아요?
잠깐만. 이거 뭐지?
저 어디서 많이 봤죠? BMW 엑스포 할 때 내가 그거 <laughs> 플라스틱이라고 엄청 깠잖아요.
이 플라스틱이네 그냥.
아, 왜냐면 이 하이 글로시를 이 블랙 roof까지 다 했는데 여기만 플라스틱인 게 나는 아, 모르겠어.
아니, 여기 하이 글로시 그냥 내리면 되는데. 원가 절감? 요거는 조금 제가 느끼기에 옆 디자인이 너무 좋은데 하나 아쉬움이 있다면 여기서 이 하이 글로시, 왜냐면 여기는 지금 보통 차들이 여기를 쇠로 되잖아요.
맞아.
그냥 여기가 다 메탈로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과감하게 A 필러랑 이 roof 쪽은 high glossy, D 필러까지 집어넣고 여기를 안 넣었다는 건 기술적인 요인이었을까요? 아니면 원가 절감의 요인이었을까요?
후자가 더 크죠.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왜냐면 제 와이프가 이 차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들어하는 부분이 그 부분이에요.
아, 여기 옵션이 안 되나?
안 돼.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스포티지도 갈 뻔했어요.
아, 그 정도로.
계약까지 할 뻔했는데 스포티지도 어떤 일정 이상의 trim이 올라가고 거기에 옵션을 더 해야만 거기가 하이 글로시로 되지, 기본은 다 그냥 적어요.
그치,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차에 탈 때마다 어디를 보세요. 제일 눈앞에 <laughs> 보이는 데가 바로 여기란 말이야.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플라스틱이면 사실 굉장히 좀 아쉬움이 있을 수는 있다. 이번에는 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뒤로 넘어왔습니다. 기아 셀토스에는 특이한 특징이 있죠. 이 운전자의 얼굴을 형상화해서 스티커를 만들어 주는데요. 이렇게 저 재수 씨의 얼굴을 형상화해서 토끼 그리고 차까지.
아, 그거 나 아까 이거 처음 했었는데 깜빡했네.
<laughs>
이거 셀토스 아니에요.
뭐요?
뭔데요 이게?
토리.
잠깐만, 잠깐만. 설마 차에다가 이름을 붙인 거는 아닐 거야, 그치?
우리 와이프가 그런 건데? 이름 붙이고.
토리 이름 얼마나 이뻐요. 토리 저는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토리. 그리고 뒷면으로 넘어와 보면 이 장점이 또 앞면에서 봤던 스포티함이 옆에서는 살짝 희미해졌다가 뒤에서 갑자기 또 꽝 나타난 느낌이 있죠. 이렇게 가로로 쭉 들어가 있는 조명 부분과 뒤에 이제 리어 스포일러, 그리고 앞 옆에서 계속 이어지는 투톤의 이미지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범퍼 너무 이쁘다. 괜찮다, 이 투톤. 여기가 흰색이었으면 차의 어떤 중후함이 확 떨어졌을 것 같아요. 무게감이.
그것도 아마 나중에 확인해봐야 하는데 그게 그래비티라서 그렇게 들어간 걸 거예요.
아, 그래비티라서 리어 디퓨저 같은 경우도 너무 과하지 않게 뒤 범퍼 부분에 밑에 딱 박혀가지고.
그거 와이프 말로는 뭐라는지 알아요?
뭐래요?
기저귀라고 하더라고요.
아. <laughs>
야, 저 기저귀 봐, 기저귀 봐. 맨날 이러더라고.
야, 나 너무 이해되는데? 왜냐면 저희 지금 둘째가 이제 기저귀를 떼기 직전인데 그 기저귀 뒤에 딱 신선한 기저귀 딱 꼈을 때 뒤에 이게 볼록 튀어나온 그 느낌이 있거든. 여기 기저귀. 아, 확실히 재수 씨가 안목이 따봉. 자, 일단 뭐 뒤에는 충분히 살펴본 것 같은데 오늘 뭐 이참에 한번 이제 또 적재 공간 한번 보시죠. 오, 잠깐만. 너무 좋아 이 소리. <laughs> 드디어 찾았다. <laughs> 드디어 찾았어.
국산차에는 저게 거의 대부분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죠?
문 닫을 때도 소리 나는 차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러분. <laughs> 보셨어요? 자, 그리고 닫을 때 놀라워라 삑삑 대는 그 소리. 아, 들으셨어요? 이 소리가 있으면 우리 아이들이 아, 문이 닫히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안전사양 일단 통과. 자, 한번 다시 열어보고 안에 적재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트렁크 용량은 498리터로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밑에 공간도 꽤 많더라고요. 저 보니까.
아, 이거 들면 어머!
거기도 되게 넓죠.
이게 왜 이렇게 비어있어?
내 생각에 그거 아닐까? 옛날에는 스페어 타이어를 이런 데 넣어놨거든요.
스페어 타이어를 넣어놨었죠.
근데 그게 빠졌는데 플랫폼은 계속 가다 보니까 스페어 타이어를 그냥 뺀 공간 아닐까?
그런데 이 공간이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신발이나 어떤 가방 같은 것을 넣고 닫고 그 위에 뭐 유모차라든지 다른 짐이라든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충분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다 한번 우리 카시트 한번 넣어볼까요?
카시트 넣어볼까요? 자, 한번 뭐 단적으로 용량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다 넣어도 용량이 엄청나게 넓지는 않습니다만 저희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소형 SUV에서 기대할 수 있는 용량보다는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인다. 자, 그럼 이번 또 안전 테스트 해봐야죠. 우리 아이가 막 놀고 있는데 내가 이제 설민아 차에 타 하고선 갔어. 그런데 우리 아이가 안에서 과자를 꺼내려다가 손가락을 탁 넣었어. 아, 엄마 나 과자.
아빠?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강도가 아주 약하진 않습니다. 저희가 지금 했을 때 센서가 가장 민감했던 차는 포르쉐 타이칸을 들 수가 있고, 타이칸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센서가 민감했었습니다. 요거는 약하지는 않지만 아이가 충분히 손가락에 꼈을 때 고통은 느낄 수 있는 정도. 그런데 다치는 수준은 아니다. 다치는 수준은 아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제가 그것을 상쇄해 줄 수 있는 게 뭐다? 소리가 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혹시라도 이렇게 있을 때 문이 닫히는지 아이가 알 수 있다는 거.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고, 다만 센서가 아주 민감한 수준, 상중하로 본다면 중 정도로 저는 평가를 드리고 싶습니다. 뒷자리에 타 보겠습니다. 발 두 번 털고. 아, 근데 탈 때 이미 이 차가 소형 SUV라는 게 좀 느껴지네요. 머리가 걸리네. 머리가 걸리기 때문에 체구가 좀 큰 분들이 타기에는 2열이 이렇게 숙이고 들어와야 될 정도의 차다. 자, 뒤에 와보니까 잠깐만, 해리 좀 앉아봐. 앉아보고선 그냥 평이하게, 아, 요 정도면 여유 있어요까지만 가봐요. 그냥 여유 있게, 정말 여유 있게.
요 정도? 요 정도면 엄청 여유 있죠?
여유 있어?
네, 엄청 여유 있죠.
그게 여유가 있어? 이거 4390이라며 전장이.
네.
야, 뭐야? 엄청 넓은데?
공간이 꽤 좋더라고요, 보니까.
공간이 좋다 진짜. 아니, 이 차를 지금 타고 다니면서 뒷자리에 사람 태워봤어요?
태워봤죠?
뭐래요 보통?
불편함이 없었는지 그거에 대한 얘기는 아예 없었어요.
좁다는 얘기 안 나올 것 같은데? 확실히 소형이더라도 SUV는 SUV다라는 느낌이 드는 게, 와, 여러분, 제가 지금 이렇게 엉덩이를 좀 빼고 앉아도 무릎이 안 닿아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무릎이 안 닿습니다. 지금 제가 상당히 지금 엉덩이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뺐거든요. 뺐는데도 무릎이 안 닿습니다.
머리 공간 좀 어때요?
머리 공간은 지금 등받이에 이게 등받이 이게 reclining 안 되는 거지.
네.
야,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등받이 딱 대고 있잖아요. 안 닿지롱.
그러네.
여유 있습니다. 덜컹 덜컹. 요철 만나도 안 닿을 정도로 괜찮고.
자, 그럼 우리 한번 카시트 꼽아볼까요?
꼽아보죠.
출발! 자, 일단 왔습니다. 자, 여기 보면 ISOFIX 위치가 나와 있죠. 시트 안에 좀 깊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쉽지 않을 거라 예상이 되는 ISOFIX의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좌방에 약간 숨겨져 있어요. 이거는 좀 찔러 넣어야 되는 형태거든요. 그냥 이런 거죠. 이렇게 그냥 밀어넣는다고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이거는 약간 기울기를 살려서 찔러 넣으면 된다. 내려놓으면 된다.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3.5에서 4 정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쉽지는 않아요. 여기 위에 한번 저희 바구니 카시트 꼽아보죠. 오늘도 뉴나, 감사한 우리의 뉴나의 바구니 카시트를 꽂아보겠습니다. 공간 볼까요? 이게 지금 해리조 PD가 꽂아놓은 상태인데 여기 지금 다 있지 않습니다. 미세하게나마 지금 틈이 있을 정도로 해리조가 여유 있게 앉았을 때, 야, 이거는 근데 SUV는 SUV다. 잘 샀다.
공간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앞에 이 베이스 공간.
베이스 공간은 지금 너무 여유 있어요. 베이스 공간이 여유가 있는 게 너무 충격적이야. 왜냐하면 여러분, 이 피파넥스트는 기본적으로 베이스가 있기 때문에 공간을 뉴나에서는 가장 많이 차지하는 카시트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공간이 이렇게 많이 남는다? 와, 셀토스가 좋네. 자, 저희가 2열을 타고 이제 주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오늘 저희가 하필이면 촬영을 하는 날이 날씨가 좀 궂어요. 느껴지는 바가 있네. 썬루프가 없으니까 안에가 어둡다. 이거 한번 지금 꺼보면 어둡죠. 확실히 어둡죠. 이 라이트를 켜야지만 보일 정도로 확실히 채광에 있어서 썬루프가 있고 없고가 어쩔 수 없이 차이가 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제가 잠깐 선 김에 제가 어저께 그 형한테 줬던 그 대본 있죠?
네.
그거를 저희 그 메인 작가님한테 컨펌을 받았어요.
네.
저희 와이프한테.
그렇죠. 메인 작가님이시죠.
<laughs> 근데 야, 이건 왜 빠졌어? 라고 했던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뭔가요, 대표적으로?
일단 요 앞에 요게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어머!
헤드업이 있어요.
잠깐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HUD가 앞 유리창에 때려지는 게 아니고 창이 따로 올라와요.
Combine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저희 와이프는 이게 너무 편하대요. 제 와이프는 초보잖아요. 초보들은 여기 계기판을 보고 왔다 갔다 왔다 시선이 쉽지 않대요. 근데 여기에 바로 아래에 있으니까 내비게이션 연동돼서 여기 HUD 나오고 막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두 번째 옵션은 뭐였냐면 surround view.
와!
이게 우리 어디서 봤냐면 형, 소렌토 할 때도 이 기능이 있었어요.
소렌토 때 있었죠.
근데 이거보다 상위 등급에 있는 그런 around view가 여기서 옵션, 물론 옵션을 선택해야겠지만 여기도 들어간다는 걸 보면 그런 안전사양들 이런 거는 선택을 할 수 있게 함으로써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 기능이 있음으로써 사실 뒤에 저희가 붙여놨던 그 딱지 초보 초보 왕초보!
인 분들한테 사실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형이 취향 저격이겠다라고 생각한 건 하나 뭐냐면 물리 버튼이 꽤 많아요.
아, 좋아. 물리 버튼 너무 좋아.
분명히 이렇게 큰 디스플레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물리 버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물리 버튼이 있다는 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형이 생각하는 이 차에 적합한 사람들, 이 차를 이런 분들이 고민이라면 무조건 사세요 라는 분들은 누가 있을까요?
야, 제가 이 차의 판매량을 한번 봤어요. 한 달에 6,000대 넘게 팔리더라고요.
진짜 많이 팔려요.
정말 많이 팔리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 차의 주 소비자 층이 몇 대인 줄? 나이 연령대가?
30, 40대?
놀랍게도 50대더라고.
아, 진짜요?
정말 깜짝 놀랐어, 나는.
50대?
이 차를 나는 당연히 20, 30대가 많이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이 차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누구다? 50대라는 거예요, 지금. 그럼 이 차는 지금 누구한테 필요하냐? 저는 오히려 필요하다라고 봤을 때는 20, 30대 층이 더 필요하다고 봐요. 명백하게 필요한 층은 20, 30대다.
왜 20, 30대가 필요하다고 봐요?
20, 30대를 겪어본 입장으로서 20, 30대의 그때의 그 불안함, 그리고 재정적으로서의 어떤 불안정감, 이런 걸 생각한다면 셀토스만큼 그걸 충족시켜줄 수 있는 차가 많지 않죠. 그런데 선택하는 층은 50대다. 야, 이 차 저 차 다 타보니까 결국은 수리가 용이하고 가성비 좋고 라는 인식이 잡혀있는 세대가 어디다? 50대라는 거예요. 일단 뒤에는 특별하게 뭐가 있진 않습니다. 특별하게 이 정도 차의 가성비 차량이다 보니까 불필요하게 탑재되는, 예를 들어 뭐 전동 시트라든지 전동 리클라이너라든지 이런 건 없는데, 좋은 건 열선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이 위에 뭐 특별하게 불필요한 건 없습니다. 자, 오늘은 소형 SUV의 판매왕 셀토스를 만나봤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셀토스가 왜 한 달에 6,000대 이상씩 팔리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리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희가 바라봤던 셀토스는 분명히 또 다른 장점이 있다. 그리고 장점이 생각보다 좋았고 단점이 생각보다 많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받았던 장점이 많은 차였던 것 같습니다. 소형 SUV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고추가 맵습니다. 대한민국의 최고의 패밀리카를 찾아서 저희 차볼게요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차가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희가 그 차를 빨리 섭외해서 리뷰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저 너무 힘들어요. 차 볼게요.